율법은 거룩하고 선하지만 우리의 연약한 본성은 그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기에 죄의 세력에 휘둘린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원하면서도 육신은 죄의 법에 끌려갑니다. 바울은 이 모순된 현실 속에서 자신 또한 그러한 곤고한 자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탄식에 그친 것이 아니라 죄에서 자신을 건져낼 구원자를 찾습니다. 결국 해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율법이 드러낸 절망은 우리를 그리스도께 이끌고 그분 안에서 참된 자유와 승리를 누리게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는 거룩함에 이를 수 없음을 인정하게 하고 오직 은혜로 사는 길을 바라보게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율법 앞에서 제 연약함과 죄악됨을 고백합니다. 마음으로는 주의 뜻을 따르고 싶지만 현실 속에서 죄의 법에 넘어지는 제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의 나라와 그 의를 꿈꾸며 기도하지만 내 모습은 욕망을 좇고 있는 변절자의 모습이 있음을 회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구원과 참된 자유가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좌절 속에서도 주님께 소망을 두길 원합니다. 저를 정죄하는 죄의 세력에서 건져내 주시고 성령께서 날마다 새 힘을 주셔서 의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제 삶이 죄에 매이지 않고 은혜와 진리 안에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길 소망합니다. 더 이상 곤고한 자의 외침이 아닌 마른 땅을 적시는 광야의 노래가 되어 기쁨으로 살아가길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